안병일TV 공감플러스. 천하제일 풍경 속으로 떠나는 여행 스케치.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병일TV 공감플러스는 유튜브 종합 다큐멘터리 채널입니다.
공감플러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스케치 제39화 오늘의 여행지는 대청호입니다. 대청호에는 대청댐과 청남대라는 관광 명소에서부터 잘 알려지지 않은 여행지까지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대청호에 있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여행지입니다. 제가 대청호에 반해서 이곳저곳을 다니며 대청호 여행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나름 정리하자면 알려진 여행지 15곳, 숨겨진 여행지 15곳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대청호 여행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참고해 보시길 권합니다. 먼저 대청호는요, 대전광역시와 충청북도 청주시 그리고 옥천군에 걸쳐 있는 인공호수입니다. 1975년에 착공하여 1980년에 완공되었습니다. 대전 청주 지역의 식수는 물론 생활용수와 공업용수를 공급하는 생명의 젖줄입니다. 점점 현대화될수록 이런 용수 공급의 목적을 넘어서서 현대인들에게 힐링에 힐링을 더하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청호는요, 한국에서 세 번째 규모의 호수입니다. 저수 면적이 72.8km제곱미터이고 호수 길이는 80km이며 15억 톤의 물을 저장할 수 있답니다. 아울러 호수 위로 해발고도 200에서 300m의 야산과 수목이 펼쳐져 드라이브 코스로 잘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봄철 대청호를 한 바퀴 도는 벚꽃길은 가히 장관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아름다운 길 백선의 단골이기도 합니다. 이런 대청호 둘레길에 여름이면 철새와 텃새가 많이 날아들어 백로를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249km의 대청호 500길이라는 명품 트레킹길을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차를 타고 한 바퀴 도는데 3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곳곳에 주차장이 정비되어 있어 주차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대청호의 숨은 명소를 찾아가 보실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대청호의 신선바위 유적입니다. 소원바위라고도 하는데요. 이곳에 올라서면 대청호가 한눈에 조망됩니다. 새벽에 안개 속에 잠든 대청호가 일출과 함께 걷히면서 형형색색의 아름다움을 뽐내는데요. 이것을 조망할 수 있는 최고의 조망터입니다.
뿐만 아니라 소원바위답게 호신불이라는 주문을 외우고 바위 사이로 갈라진 틈을 빠져나오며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겠지만 천년 전부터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소원 성취 여부를 떠나 5m 이상의 특이한 바위가 산 정상부에 널려 있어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함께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직동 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사진 찍기 좋은 곳은요, 이 영농법인 참에서 우회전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직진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여기서 직진하면은 찬샘정 가는 길이고요. 여기서 주위를 가지고 보시면 오른쪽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명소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있습니다. 네, 여기서 우회전해서 이제 산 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곳이 사진 찍기 좋은 명소의 주차장입니다. 여기서 조금 주차장에서 조금 올라가거든요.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 주차장이고요. 네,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네, 바로 사진 찍기 좋은, 전망이 좋은 곳이 바로 나옵니다.
이곳에 올라서서 대청호를 바라보면 마치 호수 한가운데 떠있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되는데요. 맑은 호수, 맑은 하늘, 거기에 송림으로 뒤덮인 대청호 협곡들을 볼라치면 감탄사가 절로 날 것입니다. 또한 이곳은요, 백패킹 동호인들의 추천 명소이기도 한데요. 차량으로 턱밑까지 오를 수 있어 어린이나 노약자분들을 동반한 여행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이 여기 오셔가지고 많이 합니다. 일단 주차장에서 거리가 가까우니까 짐 들고 오려면 힘들잖아요. 여기 이제 일단 그런 면이 좀 해결이 되고, 그 다음에 조망이 너무 좋아요. 여기가 보시는 것처럼. 와, 진짜 엄청 멋집니다. 보세요. 우와. 정말 대청호가 아름답다 아름답다 하는데요. 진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정말? 너무 멋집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구룡산 장승공원입니다. 이 장승공원은요, 잘 알려진 대청댐 현암사의 구룡산 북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구룡산 전망대까지 30여 분 오르면 되는데요. 전망대 가는 좌우로 각양각색의 장승들이 여러분을 반겨 맞이할 것입니다. 특히 이곳 장승은요, 남근을 주제로 한 것이 많아 이색적인데요. 사이사이 팔각정이 있어 쉬엄쉬엄 오르면 크게 힘들진 않을 것입니다. 이곳 여행의 백미는 구룡산 전망대인데요. 전망대에는 여의주를 입에 문 용 한 마리가 가로로 누워 대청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곳에 서면 일단 문의 문화재 단지뿐만 아니라 대청댐 그리고 맑은 대청호가 한눈에 조망되는데요. 내왕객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입소문을 타고 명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대청호 독수리 전망대입니다. 회남에서 분절이 지나 안내면 쪽으로 가다 보면 나오는데요. 국도변에 주차를 하고 600m쯤 산 능선길을 따라 내려오면 만나게 됩니다. 국도변에서 평지길이나 다름없는 길을 600m 정도 내려오는 것이라 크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독수리 전망대에 올라서는 순간 큰 악어 한 마리가 반쯤 물속에 몸을 담그고 먹이를 잡으려는 듯한 풍경이 연출되는데요. 특별한 기념사진을 남기고 싶으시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다섯 번째로 대청호 항곡리 돌판깨 바위마을입니다. 대전의 동북쪽에 위치한 항곡리 마을은 꾀꼬리봉과 백골산이 품어주어 아늑하고 평화로운데요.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마을 전체가 흑색 바위, 일명 옥천 변성대 흑색 금강석회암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돌판깨가 흔치 않은 돌이거든요, 이게.
네네.
뭐 그전부터 마을에서 내려오는 전설 같은 거 한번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아, 전설은 이 마을 한 가운데에 옛날에는 우물샘 있잖아요.
네. 예. 예, 우물세.
우물샘 있어갖고 이제 마을 아낙네들이 거기서 이렇게 이제 물 바가지로 이렇게 물 떠서 뭐 씻고 이제 거기서 하여튼 식수 같은 거 다 했지.
예. 네네네.
물도 또 길어다가 또 집에서 가 물도 먹고 이렇게 하는 그런 장소가 있는데 그 옆에 돌이 이렇게 이제 멍석 아시죠?
네. 네. 네.
그같이 이렇게 평평한 돌이 차돌하고 같이 이렇게 넓은 돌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이제 쉼터도 하고 그 옛날에는 또 이렇게 이제 놀이터도 없고 사랑방이니 뭐 이런 것도 이제 좀 별로 없으니까 거기서 이렇게 이제 모여서 이렇게 아낙네들이 모여서 이야기도 하고 그런 쉼터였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거기가 이제 왜 산업화가 되면서요.
네네네네.
이제 저기 왜 이렇게 내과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복개도 하면서 복개도 하고 또 이제 그런 길도 이렇게 넓히고 하니까 그것이 자연적인 이렇게 이제 포크레인 깨고 없어졌어요.
원래 이게 이제 돼 있었어요, 항상? 흙으로 덮여 있었는데 파니까 나온 거죠?
예, 예. 예, 예.
아,
나무.
마치 제주도 하루방 돌들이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퇴적 석회암이 주성분으로 높은 압력과 열을 받아 생겨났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작은 자갈들이 켜켜이 쌓인 듯도 해보이는데요. 현무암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입자가 작은 암석이고 그 흔한 공기구멍 하나 없는 변성암이랍니다. 이 돌판께는요, 우리나라에서 지질학적으로 가치 있는 지역인데 오래된 은행나무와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대청호의 숨겨진 명소 15곳 중 드라이브 명소 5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대청호는 우리나라 3대 호수일 정도로 광활한 만큼 곳곳에 명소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관광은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대청호를 돌아보신다면 흘림없이 대청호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플러스 여행스케치 제39화 대청호의 숨겨진 드라이브 명소를 가보다였습니다.